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치동 입시 컨설턴트 이진아입니다. 오늘은 6평 성적표를 받아들고 슬퍼하고 있을 여러분을 위해서 국어국문학과 출신 컨설턴트로서 지금 시점의 고3을 위한 수능 국어 성적 상승 3가지 팁을 들고 왔습니다. 실제로 제가 컨설팅 하기 전에 국어과외도 굉장히 오랫동안 했었는데 그때마다 완전 효과를 본 방법이니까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국어 점수 지금보다 15점은 딱 올려가시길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화작과 언매를 먼저 풀어라 입니다. 이번 6평을 풀면서 문제 순서가 달라진 것 때문에 당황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수능장에서 문제 순서는 내가 푸는 게 곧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시험지 딱 펼치고 바로 화작과 언매 파트로 넘어가서 먼저 워밍업을 조금 해주는 거죠. 처음부터 사실 딱딱한 비문학 지문을 읽으면 그렇게 잘 읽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화작과 언매로 넘어가서 짧은 시간 내에 문제를 빠르게 풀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문법의 경우에는 공부를 좀 열심히 한 친구들이면 지문을 보지 않고도 풀 수 있는 문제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지문 읽는데 너무 긴 시간을 할애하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작의 경우에는 문법이 없어서 언뜻 쉬워 보이는데 사실 읽어야 하는 텍스트 양 자체는 훨씬 많은데요. 평소에 이런 많은 활자를 빠르고 정확하게 읽어내는 연습을 해서 수능시험장에서 언매, 화작에서 시간을 단축하는 게 첫 번째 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문학 지문 3개 중에 하나는 버려라! 아니 쌤, 수능 성적 올려주신다면서 풀어야 될 지문을 아예 날려버리면 어떡해요. 날려야 됩니다. 이번 6평 국어에서 굉장히 악몽 같았던 PCR 문제가 나왔죠. 단언컨대 이번 모의고사의 승자는 이 PCR 문제를 보자마자 넘겨버린 친구들입니다. 각자 사람마다 특히 잘 못 푸는 비문학 제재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 다닐 때 경제가 진짜 극혐이었는데 이런 내가 봐도 잘 못 푸는 지문이 나오면 이걸 과감하게 넘길 줄 알아야 합니다. 왜냐면 비문학이 사실 순서상 앞쪽에 있는데 여기서 이미 막혀버리면 우리가 문학에서 쓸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여기 플러스로 멘탈적인 문제도 굉장히 큽니다. 국어는 1교시라서 아직 학생들의 긴장도 다 풀리지 않는 상태인데 비문학을 읽다가 내가 막혔다는 것 자체가 너무 큰 좌절감으로 다가오게 돼요. 그래서 멘탈을 못 잡고 끙끙대고 있다가 그 문제도 틀리고 시간 부족으로 문학 지문도 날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딱 펴자마자 지문 3개 스캔하고 와, 내가 이건 진짜 도저히 못 풀겠다 싶은 지문이 있으면 이걸 과감하게 날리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그거 다 날려도 다른 거 다 맞으면 1등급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일단 쭉쭉 끝까지 1회독을 끝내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어려웠던 문제 체크하고 다시 날린 지문으로 돌아와서 내용일치나 단어 치환같이 쉬운 문제들을 풀어주면 점수를 추가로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별표 100만 개. 문학 작품을 제대로 읽어야 한다는 겁니다. 요즘 문제지가 굉장히 친절해져서 선지에 나오는 단어나 어구들을 볼드체를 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친절 때문에 학생들이 어떤 실수를 많이 하냐면 시나 소설을 이렇게 멀리서 보면서 대충 스캔한다는 겁니다. 굵은 글씨가 먼저 눈에 들어오니까 그런 것들을 읽고 그거랑 선지를 바로 1대1로 비교를 하기 시작해요. 당장은 내가 문제를 먼저 보고 있으니까 빨리 푸는 것 같다는 착각이 들 수 있는데 그거 진짜 착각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국어 문제를 푸는데 시간을 들이는 건 괜찮아하면서 정작 작품을 제대로 읽는 데에는 시간 쓰는 걸 굉장히 아까워하는데요. 근데 사실 작품을 처음부터 끝까지 똑바로 읽지 않으면 그걸 선지랑 비교하는데 시간이 오히려 엄청 오래 걸립니다. 특히 시의 경우에 보통 A, B 두 시가 나오면 A만 읽고 풀 수 있는 문제가 한 두 개 정도 나오고 두 개를 다 읽고 비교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또 한 두 개 정도 나옵니다. 근데 학생들이 여기서 어떤 실수를 하냐면 A를 읽고 그에 해당하는 문제 두 개는 풀어놓고 B를 안 읽어요. 그래서 A는 아는데 B는 굵은 글씨 위주로 대충 스캔한 단편적인 정보만 알고 있는 거죠. 그것만 가지고 두 시를 이해하는 복합적인 문제를 푸니까 당연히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시를 이해하지 않았기 때문에 시와 선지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고 그 과정에서 실수가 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절대로 작품을 대충 스캔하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똑바로 읽는 과정이 한 번은 필요합니다. 그래야 내 머릿속에 이 작품의 줄거리나 구조가 제대로 남아있고 이걸 토대로 선지와 비교해가면서 맞는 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국어 성적 상승 팁 3가지를 다뤄봤는데요. 지금부터라도 절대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효과적인 국어 문제 풀이법을 통해서 여러분의 국어 성적 꼭 향상시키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